로또 1등 당첨번호 21회 6번, 12번, 17번, 18번, 31번, 32번. 보너스 번호 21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2회 4번, 5번, 6번, 8번, 17번, 39번. 보너스 번호 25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3회 5번, 13번, 17번, 18번, 33번, 42번. 보너스 번호 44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4회 7번, 8번, 27번, 29번, 36번, 43번. 보너스 번호 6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5회 2번, 4번, 21번, 26번, 43번, 44번. 보너스 번호 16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6회 4번, 5번, 7번, 18번, 20번, 25번. 보너스 번호 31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7회 1번, 20번, 26번, 28번, 37번, 43번. 보너스 번호 27. 로또 1등 당첨번호 28회 9번, 18번, 23번, 25번, 35번, 37번. 보너스 번호 1번. 로또 1등 당첨번호 29회 1번, 5번, 13번, 34번, 39번, 40번. 보너스 번호 11번. 로또 1등 당첨번호 30회차 8번, 17번, 20번, 35번, 36번, 44번. 보너스 번호 4번. 로또 1등 당첨번호 31회차 7번, 9번, 18번, 23번, 28번, 35번. 보너스 번호 32. 로또 1등 당첨번호 32회차 6번, 14번, 19번, 25번, 34번, 44번. 보너스 번호 11번.
로또 1등 당첨번호 33회차 4번, 7번, 32, 33, 40, 41. 보너스 번호 9번. 로또 1등 당첨번호 34회차 9, 26, 35, 37, 40, 42. 보너스 번호 2번. 로또 1등 당첨번호 35회차 2, 3, 11, 26, 37, 43. 보너스 번호 39. 로또 1등 당첨번호 36회차 1, 10, 23, 26, 28, 40. 보너스 번호 31. 37회차 로또 1등 당첨번호 37회차 7, 27, 30, 33, 35, 37. 보너스 번호 42. 로또 1등 당첨번호 38회차 16, 17, 22, 30, 37, 43. 보너스 번호 36. 로또 1등 당첨번호 39회차 6, 7, 13, 15, 21, 43. 보너스 번호 8번.
로또 1등 당첨번호 40회차 40회차 7, 13, 18, 19, 25, 26. 로또 1등 당첨번호 40회차 7, 13, 18, 19, 25, 26. 보너스 번호 6번.